아,
머리 어떻게 해줄까, 드라이?
약간 요즘 유튜브 많이 봤는데 그거 뭐지?
어.
시스루 느낌 좀 하고 싶어가지고.
시스루도 괜찮아.
괜찮아요?
어. 너한테 잘 어울려.
어, 예, 그래서 제가 평소에 많이 보긴 했는데 영상을 막 시도해보지는 못했으니까 좀 형한테 배우고 싶어가지고.
응, 응, 응. 시스루 하는 거?
예, 약간 드라이 하는 법 좀 배우고 싶어서요.
그러면 이거 말리고 내가 보여줄게. 시스루 하는 거.
네.
이게 여자분들이 쓰시는 건데 <laughs> 어.
여고생들 진짜 많이 쓰죠.
이게 여고생 애들이 쓰는 거잖아, 그치?
네.
이거 본 적 있어? 그 남자들도 쓰면 되게 좋아.
어,
남자들, 너 같은 경우는 앞머리가 길잖아, 그치?
네.
지금 거의 눈까지 오거든? 근데 너는 약간 이렇게 가르고 다니잖아, 머리를. 맞아?
그렇죠.
어, 이렇게 가르고 다니니까 글램팜 쓰는 것도 좋은데 그냥 봐봐.
네, 살짝. 네.
이게 일 층, 이 층이라고 했을 때 이 위에를 그냥 요거 하나를 이렇게 감싸.
네.
이렇게 말아.
음,
이거 되게 쉬워. 엄청 쉽거든? 지금 윗단은 요, 요거 하나를 이렇게 감싼 거야.
네.
그지? 이거 감쌀 때 포인트가 그냥 이렇게 앞에서 당겨서 하는 게 아니라 위로 들어서 요런 식으로 요렇게만 해줘.
음.
요건 너도 할 수 있겠지? 요거 할 수 있겠어?
네, 이거는 뭐 크게 어려운 건 없네요.
어. 대신 사이즈를 좀 큰 거 써야 돼, 이 그루프.
네.
이게 그래야 네가 자연스럽게 할 수 있거든? 너무 이렇게 가는 거 말고 큰 거, 두꺼운 거.
네.
그리고 여기 이제 앞머리 있잖아. 앞머리도 너는 이렇게 가를 거니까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이렇게 말아줄게.
음, 네.
봐봐. 이것도 약간 들어서 그냥 크게 하나 말아. 요런 식으로. 이렇게 하나.
근데 이 그루프 사이즈가 앞머리는 좀 작은 것 같은데요?
이거 어 살짝 작아.
음,
근데 같은 거 써도 돼. 그루프는 그냥 큰 거 쓰면 돼. 무조건. 어.
아, 그래요?
선택할 때 어, 뭐를 써야 되지 하면은 큰 거 쓰면은 돼.
네.
작은 거는 오히려 너무 이렇게 땡그레지거든?
음, 네.
그러면 마음에 안 들어. 이해됐어? 이게 사이즈가 작은 거 쓰면은 너무 인위적이란 말이야. 그래서 그래서 네가 안 쓸 거야.
그렇죠.
그리고 뒤에도 뒤에도 한 요 정도 사이즈? 요 정도 두께? 어, 보이나?
음, 좀 큰 사이즈를 하는 애, 하는 거네요.
어. 요 정도로 해서 그냥 요렇게 뒤에 하나 뒤통수에 뒤통수도 뽕이 뽕이 있어야 예쁘잖아.
네. 네. 그렇죠.
그래서 요렇게 하나만 감아주는 거야. 요렇게. 예쁘지? <laughs> 이 상태에서 말려.
네.
드라이기로. 오케이? 그러니까 이거는 머리 거의 다 말리고 하는 거야. 오케이?
네.
어. 젖은 상태에서 하면 너무 오래 걸려.
아, 그래요?
거의 한 구십 퍼센트 이상 말랐다 하면은 그때 하면 돼.
네, 요게 시스루 머리인 거죠?
어, 너 오늘 약간 시스루 느낌 해주려고.
어, 아, 맞아요. 이제 시스루를 고데기나 이제 드라이기만 써서 하는 분들을 많이 봐가지고.
고데기가 집에 없는 사람도 있을 거고, 고데기 사는데 약간 비용 부담이 있는 사람도 있잖아.
네.
나는 또 그렇다고 생각을 하거든.
아, 그렇죠.
뭐 학생들이나 이런 분들.
아, 그런 분들을 위해서 이제,
어, 그런 분들한테도 이거는 되게 좋은, 좋은 것 같아.
맞죠.
좋은 팁.
맞죠.
이렇게 해놓고 그냥 풀어주는 거야. 바람을 충분하게 주고 그냥 이렇게 풀어줘 볼게. 이렇게 풀고, 이렇게 풀고. 자, 이런 식으로. 빗질해주는 것도 되게 중요해. 그러면 어, 되게 자연스러워져.
아, 그래요?
그리고 나서 이렇게 뒤로 한번 넘겨주면
네.
훨씬 더 자연스러운 머리 느낌이 나는 거야.
음,
이제 제품 바를 건데, 제품은 나는 우에보 제품 쓰거든.
네.
요거.
어,
이 제품이 무슨 느낌이냐면 약간 젖은 머리 느낌이지.
네.
젖은 머리 느낌 할 때 이 제품이 되게 좋아. 그리고 이거 바를 때도 막 이렇게 바르지 말고 약간 이렇게 가닥가닥.
어, 네. 음, 네네.
무슨 느낌인지 알겠어? 막 이렇게 바르지 말고 손에 이렇게 비벼서 손가락으로 이런 식으로 가닥가닥 해주면 텍스처가 굉장히 좀 예뻐. 잘 보인단 말이야, 머리 결이.
네. 살짝씩만 발라주는 느낌으로.
음. 어때? 지금 스타일?
어, 자연스러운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까지 했잖아, 너가. 그지?
네.
여기까지 했는데 뭔가 좀 더 포인트를 주고 싶다, 좀 넘어가는 느낌을 주고 싶다고 하면 고데기가 집에 있으면 고데기로 전체적으로 잡는 게 아니라 머리를 가닥가닥 좀 잡아서 이런 식으로 살짝 살짝
음, 네. 약간 C컬 느낌이네요.
음, 살짝 C컬 정도만 넣어주면 좋아.
음,
열을 너무 많이 줄 필요도 없고 이렇게 머리를 얇게 얇게 잡아서 이런 식으로.
네.
그러면 머리가 정돈되면서 조금 더 깔끔한 느낌이 나는 거지.
음, 살짝 어렵긴 하네요.
음. 그래서 고데기를 잘 못하겠으면 저는 아까 썼던 그 찍찍이 그루프를, 아까 썼던 요 찍찍이 그루프를 조금 더 추천을 하긴 해요.
네.
음.
음,
근데 나는 요것도 한번 해보고 싶다 하시면 온도를 좀 약하게 해서 처음에 도전을 해보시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
음,
한 백삼십 도에서 백사십 도? 그 정도 설정을 해놓고 쓰시면은 너무 높지 않은 열이라서.
어, 그러네요.
네.
백팔십까지 올라가시면 안 돼요. 나중에 머리 다 탑니다, 여러분.
네, 백팔십 도 이하로 고데기 하기.
음. 한 다음에 머리를 살짝 살짝 이렇게 넘겨주면은 조금 더 내추럴한 느낌이 나요. 여자 시스루 머리만 하는 게 아니라 남자들도 이런 식으로 자연스럽게 좀 연출을 할 수 있다는 거. 오케이?
오케이.
음. 오늘 영상은 여러분들한테 자연스럽게 시스루 머리 할 수 있다는 걸 좀 보여준 거예요. 여러분들이 집에서 간단하게 그루프를 통해서 요 정도 스타일 만들 수 있다는 거 좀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궁금하신 거 있으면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대댓글로 답변 드리도록 할게요. 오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고생했어.
아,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이 좋으셨으면 여러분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알람 설정.
여러분 Junwoo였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봬요. 안녕히 계세요.